우리가 이제 태연이 이야기 잠시 봤는데요. 우리 태연이 어머님 어린 시절 엄마한테 위로받고 싶었고 그게 좌절돼서 상처받았는데 지금 자기 아이를 외롭게 하고 섭섭하게 하고 있어요. 이처럼 우리가 삶의 초기에 형성했던 애착들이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성격 그리고 내 아이를 키우는데 이렇게 영향을 많이 미친다라는 거 우리 태연이 어머님이 보여주셨는데요. 우리가 이제 그런 실수를 막기 위해서라도 이러한 애착, 그냥 단순히 달라붙는 것 이상으로 과연 이 애착이 우리 삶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자, 그 징글징글한 애착. <laughs> 이 초기 애착이 우리 삶에 꾸준하게 어떤 영향을 미쳐보는지 또 연구자들이 또 고맙게 또 연구 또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 차 애착이라고 하는 것들은 보통 검사를 한 십오 세, 아니, 십오 개월 정도 하게 되는데, 음, 한 연구에서 십오 개월 된 이 영아들을 대상으로 일 차 애착 유형을 이제 검사를 이렇게 쭉 했고요. 그러니까 이제 안정 애착과 불안정한 애착으로 이제 나눠졌을 거 아니에요. 이 아이의 애착 유형에 따라서 이 아이가 컸을 때 과연 어떠한 결과들이 나오는지 이제 종단적 연구를 했어요. 먼저 가장 가깝게 삼 년 오 개월이 됐을 때 얘들이 유치원을 다니고 있었죠. 그 아이들 영, 다 가, 다시 가서 관찰을 해봤더니 안정 애착으로 분류된 아이들은 꼬마 사회 지도자가 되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유치원에서 놀이를 할 때 조금 더 주도성을 좀 발휘하고 친구들을 보다 잘 끌어들이고 그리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인기도 많은 아이가 됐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불안정 애착을 보이는 아이들은 또래 관계에서 위축되어 있고 친구랑 놀고 싶어도 선뜻 친구들을 놀이에 끌어들이지 못했던 거죠. 또 이, 이 연구자들이 조금 더 몇 년 또 쉬었다가 이 아이들이 십일 세 그리고 십이 세 되었을 때 또 다시 십오 세, 십육 세 되었을 때 또 같은 아이들을 연구를 했어요. 결과는 똑같았어요. 안정 애착을 가진 아이들은 여전히 또래 사이에서 인기가 좋았고 도전적인 과제를 하는데 별로 주저함이 없었고 자기 조절을 잘하는 아이들이 됐고, 또 반대로 불안정 애착을 가진 아이들은 수업 중에 부적응 행동을 보인다거나 또래 관계에서 친한 친구가 별로 없거나 그런 결과들을 보였다라는 거예요. 이 연구 외에도 다른 연구들에서도 동일한 결과들을 보여줘요. 안정애착을 가진 아이가 아동기가 되고 청소년기가 됐을 때 부모와 대화를 하는 방식을 보면 갈등이 상대적으로 되게 적은 대화를 하는데 불안정 애착을 가진 아이들은 부모님과 대화를 할 때 막 싸우고 <laughs> 서로 이제 갈등이 많이 유발되는 대화를 했다라는 거예요. 불안정 애착 아이들은 청소년기가 돼서도 음, 일탈 행동이나 다른 어, 기타 정신병리적인 행동들을 보일 가능성이 훨씬 높았다라는 결과들을 갖고 오는 거죠. 또 다른 연구에서는 아동 중기의 애착 유형의 질이 이 아이가 스물다섯이 됐을 때 배우자 혹은 연인과의 관계의 질을 간, 간접적으로 예측하더라, 그러니까 연관이 있더라라는 결과를 또 내줬어요. 그래서 제가 징글징글하다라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왜 그럼 애착이 이리도 그 십오 개월 때, 그 어릴 때 그 일 차 애착이 아동기, 청소년기, 왜 성인이 돼서까지 이토록 안정적일까? 음. 뭐가 이렇게 변하지 않게 만드는 걸까? 분명히 그 요인들이 있죠. 네. 제가 몇 가지 그 요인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내적 작동 모델이라는 거예요. 이름, 좀 이름이 좀 어려워서 좀 낯설게 <laughs> 느껴져요.
네.
애착이 중요한 이유는요, 이 애착을 통해서 아이들이 내적 작동 모델이라는 걸 형성하기 때문이에요. 하루아침에 형성하는 건 아니고 아이들이 부모님과 애착관계를 형성을 해요. 이 부모와 이렇게 몇 년을 살아봐요. 우리도 어떤 친구나 어떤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은 한 한두 달 이 사람과 만나보면 대충 저 사람이 어떤 줄 알아요. 네. 그리고 저 사람이 날 좋아하는지 날 무시하는지 날 존중하는지 다 알아요. 애들도 다 알아요. 애들도 양육자, 양육자와 이렇게 이삼 년 살다 보면 아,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신뢰할 만한 사람인가, 날 사랑하는 사람인가 알게 되고, 그 사람이 날 대하는 태도를 보고 어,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인가, 내가 사랑받고 있는가, 아니면 난 별게 아닌가, 그거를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알게 되는 아이가 애착관계를 통해서 상대, 타인에 대해서 어떠한 모델, 인지적인 표상을 갖게 되고, 또 자아, 내가 어떤 사람인지 그런 자아 모델에 대한 인지적인 표상을 갖게 되는 게 바로 내적 작동 모델이라는 거예요. 만일 엄마가 이 아이에게 민감하고 양육적으로 잘 대해줬다면 아이의 타인 모델은 어, 다른 사람은 신뢰할 만한 한 사람이야. 참 따뜻하고 좋은 사람이야. 그리고 자기가 어떤 욕구가 필요하고 좀 더 편안함이나 위안을 받고 싶어서 엄마한테 좀 이렇게 약간 그 사슴 눈망울을 보였더니 엄마가 어휴 우리 아들 이렇게 해줬어요. 나는 어떤 사람이에요? 엄마에게 주의와 위안을 끌어내는 능력이 있는 능력자예요. 그래서 고로 나는 특별하고 나는 사랑스럽고 가치 있는 사람이다 라고 긍정적인 자기 모델을 형성을 하는 거예요. 반대로 내가 막 배가 고파서 혹은 몸이 아파서 막 울었는데도 엄마가 막 신경질 나면서 아, 왜 그래 얘는? 하거나 혹은 드라마나 게임하느라고 아이를 돌보지 못하게 됐을 때 아이의 자기 모델은 나는 사랑과 돌봄을 받을 만한 가치가 없는 사람이야. 또 엄마는 어떻겠어요? 아유, 믿을 만하지 못해. 그래서 타인 모델을 형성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네 개의 조합이 나와요. 여기 그림에서 보면 자기 모델에서 긍정적 혹은 부정적, 타인 모델에서 긍정적, 부정적, 이 네 개의 조합이 합쳐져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또 애착 유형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안정 애착은 긍정적인 자기 모델과 긍정적인 타인 모델을 갖고 있어요. 나도 믿을 만한 사람이고 당신도 믿을 만한 사람이에요. 이거예요. 반면에 저항 애착은 뭐냐? 아, 난 잘 못 믿겠어. 내 힘으로는 별, 별로 할 수 있는 거 없는 것 같아. 어, 엄마가 더 잘하는 것 같아. 그래서 징징이들이 되는 거예요. 자, 잘하는 엄마가 나 들어줘야 되는데 안 들어주니까 매달리면서 엄마 이거 해달라고 하는 게 되는 거예요. 반면 회피 애착은 뭐냐? 엄마 맨날 무섭거나 아니면은 막 나한테 너무 들이대잖아요. 나는 나 오히려 내가 알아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저 사람은 못 믿겠어. 그래서 사실은 자기 모델은 긍정적이지만 타인 모델은 부정적이어서 이후에도 문제 해결을 할 때 나 잘났다 하면서 독립적인 문제 해결을 선호하고 다른 사람의 조언을 별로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사람으로 성장을 하는 거고요. 혼돈 애착 가장 불행하죠. 나도 못 믿겠고 남도 못, 못 믿겠으니 이 사람한테 가려다가 아, 또 아닌 것 같아. 어, 나, 아, 나 혼자 할 수 있을까? 뭐 나도 못할 것 같아. 왔다리 갔다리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음, 연구자들이 연구 결과를 봤더니 이 내적 작동 모델이 늦어도 적어도 한 만 삼 세경, 아주 늦어도 만 오 세경이면은 아, 일 차적인 내적 작동 모델은 다 완성이 된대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일단 기초가 형성이 되면 웬만해서는 잘 안 바뀐대요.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안정애착을 갖게 된 아이들은 계속 안정적인, 왜냐하면 자기도 믿고 타인도 믿으니까 훨씬 편안한 삶을 살게 되는 거고, 그렇지 못한 아이들은 자기를 믿지 못하거나 남을 못 믿으니까 그러한 의심이 많은 사람으로 자랄 수밖에 없겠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연령이 들어도 애착 타입이 안정적이 되는 요인이 또 되는 거죠. 또 하나 요인은 뭐냐? 이 내적 작동 모델은 우리의 정보 처리 방식에 막대한 영향을 미쳐요. 우리가 기억하고 생각하는 과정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라는 거예요. 또 실험을 했어요. 한 만 삼 세 정도 된 아이들에게 음, 걔네들도 이제 애착 유형에 따라서 두 그룹으로 분류를 했어요. 안정 애착 유형 타입과 그리고 불안정 애착 타입 아이들 두, 불, 두 군으로 분류를 하고 이 아이들에게 어떠한 영상을 보여줬는데 그게 뭐냐면 어떤 아이가 음, 선물을 막 받아서 기뻐하는 모습과 이렇게 컵을 깨트리는 모습, 이 두 가지를 보여줬어요. 그리고 시간이 경과한 후에 이 아이들이 어떠한 사건들을 더 기억을 많이 하는지 확인을 해봤어요. 선물을 받은 건 긍정적인 기억일 거고요.
네.
뭐를 깨트려서 혼난 건 부정적인 기억일 거예요. 그랬더니 안정애착을 보이는 아이들은 긍정적인 사건을 훨씬 더 많이 기억했어요. 답은 뻔하죠.
신기하다.
불안정한 아이들은 부정적인 사건을 더 많이 기억했어요. 그래서 아이가 안정애착인 아이들은 자기 모델도 긍정적이고 타인 모델도 긍정적이고 자기한테 긍정과 부정의 사건이 일어났다면 좋은 거를 더 많이 기억하니 이 아이들의 행복 지수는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고, 나머지 아이들은 가뜩이나 믿지도 못하겠는데 안 좋은 사건을 더 오래 기억 저장하게 되니 더욱더 불신감을 갖게 되는 그러한 성격으로 형성이 된다라는 거죠. 또 하나 아이들의 애착이 이렇게 시간이 지나도 안정적인 또 다른 이유는 부모님과 상관이 있어요. 자, 이 내적 작동 모델은 아이만 형성하는 게 결코 아니에요. 여기 있는 우리 모두도 내적 작동 모델을 갖고 있어요. 우리도 어떤 사람을 보면 아, 사람 못 믿어 라고 금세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또 자기를 못 믿어갖고 맨날 그 김치찌개 끓일 때도 옆집 아줌마한테 물어보는 또 이런 사람도 있어요. 우리도 다 내적 작동 모델이 있어요. 우리의 애착에서 기반한 내적 작동 모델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 아이를 키우는 부모도 다 자신의 내적 작동 모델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나는, 나는 믿는데 애를 못 믿으면, 아까 우리 태연이 어머님 회피적 애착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렇게 잔소리가 많아요. 애를 못 믿으니까, 상대를 못 믿으니까. 그래서 자신의 내적 작동 모델에 따라서 또 자녀를 양육하게 되는 결과를 갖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또 우리 연구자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영국에서 음, 이 부분을 연구를 했어요. 아직 애도 안 태어났어. 어, 그냥 엄마가 될 그런 여성들의 내적 작동 모델을 이렇게 분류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타입이 딱 나왔을 거 아니에요? 과연 A 타입, B 타입, C 타입, D 타입, D 타입 나왔는데 이 사람들이 아이를 낳고 만약 그 아이가 어느 정도 애착 유형 평가할 때가 됐을 때 과연 이 엄마의 내적 작동 모델과 이 아기의 내적 작동 모델이 얼마만큼 일치할까? 그래서 애를 낳았어요, 이 엄마들이. 결과는 칠십오 퍼센트의 일치율을 보였다라는 거예요. 이 연구는 이런 한마디로 대물림인데 이 연구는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 세계에서 이루어졌어요.